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필.살.기 또 1기생 중에 한 분을 제가 인터뷰를 하시는데, 이 대표님은 저희 그 유튜브 통해서 지원하신 분이 아니고 황동면 대표님이랑 저랑 오프라인 강의에서 신청한 최초 4명 중에 또 한 분이십니다. 그죠?
네.
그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죠?
그 온라인 판매 지금 하고 있고요.
아, 전업으로?
네네.
예.
소호 사무실 조그맣게 얻어가지고 거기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거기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소호사무실에 얻으면서 지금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판매를 하고 있죠?
지금 일단은 제가 중국에서 그 한 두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왔고, 나머지는 이제 수기로 혼자 손으로 올려가면서 위탁 판매 지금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러면 두 가지 아이템은 직접 수입을 해서 썸네일하고 상세 페이지 직접 다 찍으셔가지고 상품 올려서 판매를 하고 계시고, 나머지 아이템군은 몇몇 아이템군은 손으로 위탁 판매긴 하지만 솔루션을 쓰지 않고 손으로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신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주문은 어떻습니까, 좀?
주문은 그냥 하루에 뭐 많이 들어오면 한두 건, 안 들어오면 또 소식 없다가 또 <laughs> 조금 있다가 또 한두 건 이런 식으로.
아, 그렇죠. 그렇죠. 포기할 때쯤에 한두 건이 또 올라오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포기할 수 없게끔, 그죠?
네,
그러면 이 지금 전업으로 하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감이 있겠네요, 그죠?
네, 그렇죠. 이제 회사를 퇴사하고서 이제 이걸 해보겠다 하고 나온 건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조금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가정은 있으시죠?
네, 네, 결혼해가지고요.
예. 자, 그러면 정말 답답하죠, 그죠? 큰 마음을 먹고 퇴사를 했는데 가정도 있는데 뭔가 그럴싸한 멋진 결과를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그죠? 그래, 열심히 하셔가지고 빨리 자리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럼 지금 여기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제가 아까 미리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네.
황동면 대표님하고 저랑 오프라인 강의에서 진행하는 강의를 신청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셨는데, 대량등록 위탁 판매에 유독 관심을 그러면 가지게 된 계기가 조금 있나요?
사실 저도 이제 그전에는 그 많은 그 사람들이 하는 말처럼 이제 위탁 판매는 뭐 이율도 없고 이래가지고 크게 뭐 매출은 막 몇 억 이러는데 매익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크게 관심은 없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대표님 알게 된 그 황동면 대표님 그 강의에서 이제 대표님 강의 듣고 아, 이거를 접근하는 방법을 좀 다르게 생각하면은 이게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물론 이게 돈이 이것도 뭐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대표님이 하셨던 말이 이제 테스트 시장으로서 좀 활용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듣고, 사실 제가 직접 수입한 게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그 후에 이제 두 개 수입하고 나서 새로운 걸 하려고 할 때 계속 움츠러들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뭐 3% 본다 뭐 이런 말들이 있죠. 그렇죠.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막히게 되죠. 결과가 안 나왔으니까.
이걸 가져온 것도 안 팔리고 있는데 또 새로운 거를 가져와야 되니까 어떤 걸 가져와야 될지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그리고 이걸 가져왔을 때 안 팔린 거에 대해서는 또 두려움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그때 이제 하신 말씀이 이제 이렇게 내 자본 많이 들어가지 않고 그 테스트 마켓으로 사용해 보면은 충분히 좋고, 또 거기서 이제 얻어지는 데이터를 가지고 내 물건을 나중에 점점 수입할 수 있는 그 시장으로 쓰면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말씀이 그렇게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좀 거기서 조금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생각의 전환이 조금 일어나셨네요.
네, 네,
그죠? 지금 되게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 위탁 판매가 단순히 뭐 한 달에 내가 돈을 얼마 벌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사실 그걸로만 판단을 하면 굉장히 안 좋은 판매 방법이고 하고, 지금 유튜브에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하는 뭐 돈이 된다 안 된다 이런 건 되게 표면적인 평가예요. 그죠? 우리가 온라인 창업을 하면 1년 창업하고 말 거 아니잖아요. 평생 밥벌이 하려고 이 어깨에 발을 담그고 지금 대표님 같이 퇴사를 결정하시고 가정이 있는데도 퇴사하고 큰 마음을 먹고 오셨는데 1년을 보고 사업을 하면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 대량등록 위탁 판매로 내 기본 매출도 만들고 탄탄한 베이스를 만들면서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스텝을 밟기 위한 디딤돌이죠.
그렇죠.
여기서 키워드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을 한 지가 한 얼마나 되셨죠?
저도 이제 7월 달에 사업자 돼가지고요.
예, 7월에 내고 두 달.
이제 두 달 이제 네, 네, 올해 7월에 됐습니다.
아, 올해 7월이요? 아, 그러면 대표님도 진짜 낸 지 얼마 안 되셨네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지금 위탁 판매를 하고 계신 상태라고 하셨는데 하루에 주문이 위탁 판매만 한 몇 건 정도 들어오십니까?
많을 때가 한 세네 건 들어올, 근데 거의 하루로 보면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세네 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laughs> 예.
예.
일주일에. 아, 지금 그 수기로 다 올리셨다고 했죠, 위탁 판매를.
네, 그 정도씩. 네네, 소개를 올렸어요.
그렇죠. 그러면 약간 조금 어떤 시스템의 효율적인 부분에서 한계가 있으니까, 그죠?
네.
그러면 솔루션은 지금 써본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솔루션 아직 한 번도, 네.
아직 한 번도 안 써보셨고, 그러면 일단 솔루션을 쓰지 않으셨고 위탁 판매라는 커리큘럼은 알고 있고 수기로 진행을 했던 부분이고, 중국에서 직접 사이까지 판매를 하셨으니까 완전 초초초급은 아니시고, 그죠? 초초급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
네,
그래서 대표님의 닉네임은 초초급이죠. 초초급. 초가 두 번 들어가고 초초급인데 앞으로 초초급이란 닉네임으로 활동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